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이공이일 학년도 유월 평가 모의고사 나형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수열이 등차 수열, 등비 수열하는 그런 규칙적인 수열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정의되어 있는 이런 수열들은 어, 아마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직접 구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열한 번째 항, 열두 번째 항, 열세 번째 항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값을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몇 개 되지 않으니까 직접 찾아가면 된다, 이런 얘기는 직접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첫째 항이 일일 때, 자, 이것이 어떻게 주어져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n이 일일 때 생각을 해보면, 일일 때 생각하면 일의 세 배, 삼이죠. 삼. 삼보다 일 작은 값, 삼보다 일 큰 값. 이 삼의 배수를 기준으로 해서 그것보다 그거 앞에 숫자, 그거 다음 숫자, 이런 이야기죠. 그렇죠? 자, a의 일을 안다면, 여기다 일을 대입시킨다면 일, 일, 일을 전부 대입시킨다면 삼일 때 값, 이일 때 값, 사일 때 값, 즉 a의 이, a의 삼, a의 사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그렇죠? 이 값 어떻게 구하죠? 삼의 배수하는 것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를 더하니까 일이 나오겠네요. 자, 이 값은요? 이 값에다 두 배를 한 다음에 일을 더합니다. 삼이 됐습니다. 그죠? 이 값은요? 여기다 일을 더했으니까 이건 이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면 구하고자 하는 값이 뭐냐면, 구하고자 하는 값이 a의 십이, 잠깐만요. 자, 구하고자 하는 값을 생각해보면 a의 십이, a의 십일, a의 십삼 이 세 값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이 a의 십이라는 값은 삼의 배수로 생각한다면은 a의 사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사에다가 삼을 곱하면 십이가 나오니까, 그잖아요. 그래서 이 값은 얼마 나오냐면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이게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다음에 이를 더하니까 영이 나올 것이고, 자, 이 값은 얼마 나오냐면 두 배 한 다음에 이를 더하니까 오가 되겠네요. 그쵸? 이 값은 일을 더하니까 삼이 나왔습니다. 당연히 이 세 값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더하게 되면 당연히 팔이 되겠네요. 이건 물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죠? 음, 고민하지 말고 주어진 정의를 정확하게 헷갈리지 않게만 찾아가면 됩니다. 한 단계 더 가더라도 사실은 값을 구하는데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이런 걸 좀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 문제를 낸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걸 정확하게 파악하라는 뜻입니다. 자, 삼의 배수, 삼의 배수 바로 앞에 값, 바로 뒤에 값, 그 세 개를 더한 거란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보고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삼의 배수, 그거의 앞에 값, 뒤에 값, 이 세 개를 더한 것이라는 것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a의 삼 엔 마이너스 일, a의 삼 엔, 삼의 배수보다 한 앞에 값, 그죠? a의 삼 엔 플러스 일, 이 세 개를 더한 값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거 세 개를 한꺼번에 더하잖아요.
자, 한꺼번에 더하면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은 이 곱하기 에이엔이 나올 것이고 숫자를 더하면 사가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a의 십일 더하기 a의 십이 더하기 a의 십삼이라는 것은 n이 사일 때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 곱하기 a의 사 플러스 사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뭘 알면 a의 사라는 값을 알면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해서 a의 사라는 값이 이라는 걸 알고서 그 이를 여기다 대입시켜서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사 에서 결과적으로는 팔을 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주어졌다는 이야기는 주어진 식에서 아, 이 세 개를 더해서 값을 볼 수 있겠구나, 그런 정도를 파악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이 많이 늘 것입니다. 알겠죠?